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맛이십니다. 자, 10,000mm인데요. 110입니다. 6셀인데요. 22.2볼트. 이거 하나만 끼면 차가 날아다니죠. 물론 두 개 끼면은 와, 44.4볼트인가요? 대박인데요. 일단은 이렇게 배터리 상태가 0.01 차이, 그러니까 100분의 1초 차이밖에 안 나요. 얘도 마찬가지고 다인데 100분의 1밖에 차이 안 납니다. 자, 잭은 XT90으로 하셨고요. 굉장히 배터리 상태도 좋고, 자, 그 다음에 포장 상태도 매우 좋고 매우 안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에 대한 관리는, 그리고 배터리에 대한 성능에 대한 내용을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배터리 설명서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설명서 있거든요. 여기 주의사항도 있고 설명서도 있고 딱 넣어둘 테니까요. 어차피 배터리 할 때는 옆에서 항상 충전하기 바랍니다. 충전기도 되게 좋은 것도 써야 되는데요. 배터리가 이게 좋을 때는 아무래도 좀 안전하게 하시는 게 좋겠죠. 배터리 너무 좋네요. 그쵸? 대전류. 자, 배터리 문제 없게끔 잘 사용하게끔 유튜브에서 알씨라이프 배터리 관리 뭐 이렇게 검색하시고요. 충전기 할 때도 꼭 옆에서 지켜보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좋은 배터리입니다. 이렇게 출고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짜자잔 3개, 4개인데 하나 더 옵니다. 이렇게 출고.